안녕하세요, 강남바둑입니다. 이번에 소개할 바둑은 박정환 구단과 중국의 판팅위 선수의 바둑입니다. 이 박정환 구단과 판팅위 선수는 바둑을 정말 많이 두었는데요. 농심배에서 박정환 구단이 판팅위의 기세를 계속해서 이제 잠재워주고 있죠. 자, 지금 바둑은 이제 박정환 구단의 백 번이고요. 판팅위 선수의 흑번입니다. 일단 지금 진행을 보면은 판팅위 선수가 이제 이렇게 두어가지고요, 요 하변을 키우고 있는데요. 일단 흑이 백이 뭐 한 칸 뛰면은 두 칸 뛰어서 요 백돌들을 공격하겠다 이것입니다. 자, 그렇죠. 박정환 구단이 이제 너 다 먹어라, 에따 너 다가 먹어라 이렇게 두네, 두네요. 여기 날일자로 두면은 뭐 입구자 정도로 두어서 흑 석점을 공격하겠다, 예, 이겁니다. 어, 그러니까 판팅위 선수가 아, 형 그렇게는 못 먹겠는데? 어, 좀 더 이건 크게 먹겠다 이거고요. 밀고, 아, 이거를 또 젖히네요. 야, 이것까지 이런 식으로 둡니까? 진-, 정말 이거 뭐 바둑 초보틱하게 두는데 빠지면은 이걸 젖히고 이렇게 있겠다 이것입니다. 그러면은 이 우악의 흑집이 굉장히 크네요. 그러자 백이 늘고 흑이 젖히고요. 또 틀어 막았습니다. 자, 그럼 이제 꽉 틀어 막았는데 백 흑은 이제 노골적으로 예, 그냥 다 챙기고 두겠다. 예, 박정환 구단이 이런 식으로 두는 게 이제 싫어하는 걸 하는 거죠. 판팅위 선수가 실리에 민감한 박정환 구단에게 이런 올인 작전을 이제 이렇게 오게 하면은, 근데 이게 그렇게 큰가요? 열지. 정말 기원 십급처럼 지금 바둑을 두고 있습니다. 일단 늘었고요. 늘고, 야, 진짜 뭐 이건 그러니까 박정환 구단이 이제 못 참고 기술을 사용합니다. 이게 이제 박정환 구단 진짜 바둑이 좋다 그러면 이런 건 이제 점잖게 늘어두거든요. 아니면은 뭐 이쪽 한 방 둬서 이 석점을 공격하거나요. 근데 이거는 뭔가, 아, 이게 만만치 않다. 예. 젖히고, 예, 막았습니다. 단수 치니까 있고, 한 칸 뛰어서 이제 이렇게 백 모양을 이제 정비를 하네요. 근데 이 석점이 일단 뭔가 소화가 잘 안 되는 것 같습니다. 제대로. 붙이고 젖혔고요. 이제 이렇게 둔 수의 의도는 뭐 단수 치면은 그냥 살려만 주세요죠. 왜냐면 여기서 이제 배불리 먹었다 이거예요. 먹을 만큼 먹었다 이거 뭐 하고 그냥 아예 노골적으로 이렇게 둘지도 모릅니다. 이거 그냥 아예 이런 식으로 그냥 둬버린 거죠. 의외로 이 프로 구단들이 이런 거 되게 좋아합니다. 정상급 기사들이. 요게 이제 백이 모양이 굉장히 좋아 보이는데 알고 보면 이제 다 당하면은 이게 집이 얼마 안 되는, 예, 뭐라고 해야 될까요? 중복이다 이거죠. 끊었고요. 이으니까 또 젖혔습니다. 아, 이걸 이제 백이 요렇게 두면은 지금 흑에 젖혀 이어가지고요. 빠질 때 요렇게 치종 가서 요 백돌이 이제 사활에 걸린다 이거죠.
아, 젖혔고요. 막으니까 호구치고 이었습니다. 자, 이제 옆구리를 싹 붙였는데 그리고 야, 이 수는 굉장히 고차원적인 수죠. 어려운 수입니다. 지금은 일단 흑이 양곤마이기 때문에 양쪽 다 이제 타결을 할 수 있다. 판팅위 선수는 이건데요. 박정환 구단 어제 양딩신 선수한테도 이제 만방으로 이긴 바둑, 예, 막판에 이제 마우스 미스 한번 해가지고 대마를 놓쳤는데, 아니 근데 마우스 미스를 그 두 번을 하고 있어요. 이겼어요. 양딩신 선수에게. 그래가지고 양딩신 선수가 좀 어처구니가 없었을 것 같은데, 일단 이 바둑 어, 변화가 아주 치열하게 벌어지고 있습니다. 낙하산 부대를 딱 사용을 했고요. 흑이. 일단 판팅위와, 판팅위와 박정환 구단 진짜 뭐 판팅위 같은 경우 중국 랭킹 거의 오 위권에 있는 기사고요. 어쨌거나 예전부터 뭐 그쵸, 소년석불, 예, 중국의 이창호, 중국의 이창호였죠 별명이. 예, 소년석불. 자, 일단 지켜가지고 그런데 이제 어쨌든 그런 별명이 있는 것 자체가, 그런 말을 하는 자체가 이제 중국에서 이창호 구단의 위상이 얼마나 높은지 아, 알려주는, 예, 뭐 세계대회 우승을 해가지고 이제 그런 말이 나오게 되니까 알려주는 대목이죠. 예, 중국의 우상입니다, 이창호 구단은. 자, 그러자 이제 날일자로 두었고요. 음, 이거는 이제 좀 석점 먹어라 이거죠. 정환이 형 석점 드세요. 요 정도는 제가 서비스 해드릴게요. 그러면 아마 흑이 이런 거 센터링 갈 것 같습니다. 좌우기를. 그러니까 아, 역시 박정환 요새 이제 대마사능에 맞들렸어요. 야, 내가 이 정도는 먹어야 되지 않겠냐 이거죠. 야, 흑 다섯 점. 그러니까 한 칸 뛰고요. 야, 이거는 뭐 박정환 구단이 지금 끝장내자 이건데요. 이거 뭐 잡을 수 있겠습니까? 어, 저 이런 말 하고 싶은데 이거 좀 안 죽을 것 같은데. 근데 또 다른 사람도 아닌 박정환 구단이 여기까지 둔 이상, 어, 이게 판팅위가 이거를 단수치고 막 미꾸라지처럼 빠져나가려고 하는데 이게 어떻게 되나요? 야, 이거 뭐 보통 일이 아닌 것 같습니다. 일단 지금 그쵸. 아, 이게 또 밀었어요? 오, 따내면은 이거를 두려는 게 아닌가요? 아니면 박정환 구단이 그쵸, 이거 잘 안 죽을 것 같은데 나오면 나가고 이렇게 연결해버린다 이거죠. 이거는 어, 이거 정말 뜨거워지고 있습니다. 바둑판이. 아, 바둑판이 지금 뭐 한, 어, 이게, 아, 또 거기를 둬요. 아, 그렇구나. 이거 두면 이제 이렇게 뭐 돌리겠다는 거죠. 요렇게. 요거는 이제 흙이 연결되는 것 같아 보이지만 이게 끊으면은, 막상 끊으면은 여-, 아웃이 돼가지고 이거, 어? 독수, 박정환의 독수입니다.
야, 이거는 이렇게까지 두나요? 정말 난 믿어지지가 않는데. 와, 어떻게, 야, 이런 생각을 하냐, 진짜. 이거 뭐 걸린 것 같아요, 지금. 뭔가 분위기 악상. 요거 두고 젖히고 이걸 둔 다음에 이으면은 여기 끊고 씌우면은 이제 요렇게 둬서 지금 흑이 아웃이죠. 이거는 뭐 단수치고 넣을 때, 예, 어쨌거나. 아, 그쪽으로. 아, 그게 좀 더 낫나요? 뭐 거의 뭐, 음? 그게 좀 더 난가? 어, 이건 근데 탈출한 거 아닌가? 석점 그냥 빵 때로 집으로 가겠다 이건가요? 그러니까 지금 흑을 살려주고 이, 사, 육, 팔, 삼십, 삼십오, 이게 한 사십 집이 안 되고 여기까지 이제 다 합쳐서 흑이 한 오십 집 되거든요. 근데 백이 뜯어먹은 게 많아요. 열 집, 스물, 한 뭐 여기 서른, 뭐 지키면 오십, 오십 대 사십오 정도니까, 아, 이게 뭔가 박정환 구단의, 그리고 이게 못 살았다는 의도도 되나요? 어, 그쵸. 뭐 하나 추궁하고, 음, 근데 살긴 살았네요. 이 흑은 뭐. 일단 요거 둔 거 수의 의도는 뭐냐면은, 이거를 이제 두지 않으면은 요걸 헤딩하고 막는 게 여기가 아프다 이거예요. 자, 야, 그리고 아, 어, 이거 이으면 이제 뭔가 공격을 하겠다는 것 같은데, 예? 그쵸, 공격 개시를 시작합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붙여가지고 뭐 그냥 뭐 쉽게는 못 넘어간다 이거죠. 흑이 젖히는 교환을 하나 해둬야 되는데 그러면 귀 맛이 깔끔하게 사라진다. 예. 일단 판팅이는 뭐 어쩔 수 없습니다. 이게 자, 여기 끊기는 것도 굉장히 두텁기 때문에, 음. 어? 아, 그 수가 있나요? 어, 이게 되나요? 아닌가? 이거는 이제 이렇게 두면 흑이 연결은 되는데 뭐 넘어가서 이렇게 두겠다는 것 같습니다. 뭐 이거 아닌가요? 예, 그러니까 판팅이가 요 귀가 이제 짭짤하게 선수로 백집이 되면 이제 덤이 안 나오는 요러한 형세가 되거든요. 이렇게 말하면 제가 진짜 전문가 같습니다. 예, 덤이 안 나오는 성-, 형세다. 틀어막고 이제 끊으면은 이제 뒤에서 돌리겠다. 어, 이거 근데 진짜 박정환의 개-, 하얀, 하얀 거탑이라고 해야 되나? 예, 여기에 뭐 걸려드는 것 같은데, 백색지옥. 예, 이거 뭐, 이 석점이 살아날 수 있겠습니까? 판팅이? 결국 몰리고 몰리다가 박정환 구단이 지금 살짝 끌었어요. 어제 그쵸, 신진서 구단한테 말도 안 되는 바둑을 져서 야, 나의 노력이 부족했나봐, 정신 차리고 해야 되겠다, 딱 이런 건데, 아, 아예, 아, 이거는 진짜 냉정한 한수입니다. 아, 도망가시지? 그런 거죠. 이거 도망가면 이제 싹 넘어가겠다 이건데, 일단 형세를 계속 유지하면서 그냥 천천히 조이는 박정환 구단 스타일의 바둑으로 진행되고 있어요. 이거 뭐 레, 레이스를 안 치네요. 그냥 요건 뭐 버리는 건가요? 살리, 살리는 건 무겁다 이렇게 보는 겁니까? 그러니까 흑이 살리려면 살릴 수는 있는데 계속해서 뛰어가도 뭐 이거 두 칸 뛰면은, 그러니까 돌이 무겁고 계속해서 뭐 이런 식으로 이제 가장 아주 가장 알기, 가장 알기 쉽게 이렇게 이제 백이 좌변을 차지하게 되면 이거는 가망성이 없다는 겁니다. 왜냐면은 흑이 공배를 두는, 두는 동안 지금 백은 뭐 열 집 생겼거든요. 이건 뭐 반면으로도 질 거예요. 그래서 이제 판팅위 선수가 요 석점을 버리는 대신에 요 좌변을 키우는 이러한 이제 진행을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으면은 뭐 백은 일단 이렇게 둘 것 같고요. 뭐 이런 식으로 노리고 있는 건 이제 여기 끝난 뒷맛을 노리겠다 이거죠. 그리고 여기를 만약에 백이 젖힌다 그러면은 이걸 젖히고, 예, 빠지고 뭐 요거 살리는 거, 요거는 이제 좀 백도 못 살았으니까 있고, 아, 요거, 아, 여기를 받아야 되나요? 이게 무지하게 두터운 자리입니다. 일단 수, 그냥 당장 수는 안 나는데 뭐 어쨌든 이런 거 붙여놓은 게 찝찝하긴 하네요. 뭐 이거 두고, 이건 뭐 거의 이런 식으로 빠지면은 어, 이게 되게 어쨌든 여기는 뒷맛이 굉장히 나쁜 곳이네요. 받았고요. 근데 박정환 구단이 이건 그냥 이겼다는 계산서가 나온 것 같거든요. 제가 봤을 때. 뭐 두 기사 다 속기 하면은 뭐 일 세대 속, 예, 일 세대, 예, 최강의 기세, 기사들입니다. 오, 십, 십사, 십오, 이십, 이십육, 그래서 십, 여기가 한 열다섯 집 되고요. 여기고 스물여섯, 서른여섯, 서른일곱, 서른여덟, 마흔, 마흔둘, 쉰, 육십, 칠십, 한 흑집이 칠십오 집 정도. 육, 팔, 십, 사십, 사십오, 오십, 오십오, 육십, 육십오, 칠십, 팔십, 흑집이 이제 팔십오 집 정도 나는데 백이 두텁습니다. 이거 굉장히 미세한 바둑으로 진행될 것 같아요. 뭐 일단 그쵸, 여기 한방 젖혀 이어줘야 되고 여기 무지하게 큽니다. 저 판팅위 선수 입장에서는 이거를 하나 빠지고 싶은데 당장, 예, 요거를 두고 싶은데 이거를 두면은 백이 젖히고요. 막을 때 여기를 젖히고 이렇게 뚫어버립니다. 이거 뚫, 뚫어뻥 당하면은 뭐 대책이 없죠.
그래서 이제 젖혀 이, 받을 수밖에 없었고요. 백은 젖혀 있는 곳까지 진행이 됐습니다. 어, 이거 밀었네요. 중앙이 지금 두텁다 이겁니까? 이거는 자체로 끝내기 엄청나게 큰데, 자, 과연 어떻게 될지 이, 이 바둑 일단 분위기 학상으로 진짜, 어, 이 두 기사가 도니까 숨이 컥컥 막혀요. 뭐 이거 는, 는 건 굉장히 두터운 수인데, 여기 이제 만약에 백이 한 칸을 뛴다 그러면은 이제 여기 찝히는 게 있죠. 요거 굉장히 크게 들어가니까 이게 선수가 되면은 요쪽 라인이 완성이 됩니다. 계속해서 이제 판팅위 중앙 쪽은 이제 제거를 하고 있는데, 중앙 백 두터움을 여덟 열지 마흔, 마흔 둘. 아, 깊숙이 들어오네요. 이게 뭐 저쪽이 크다 이거죠. 흑집이 대략 팔십 집 정도 약간 줄어든 것 같아요. 나왔고, 이거는 쉬운 육십, 칠십오 대 팔십 정도 되거든요. 칠십오 대 팔십이면 이제 덤에 딱 걸리는 거 아닙니까? 아주 살짝 뭐 끊어 먹겠죠, 박정환 구단은. 아, 끊어 먹으면은 요거는 이제 당하는 게, 이쪽 붙임 당하는 건 이제 싫다고 본 것 같습니다. 이거 끊을 수는 있는데 끊으면은 요거 뭐, 이거 뒷맛이 나쁘죠, 이거 붙이면은. 예, 요거 이제 당하는 게 싫다 이거고, 그래서 그냥 먹어봤자 뭐 몇 집 되냐? 열일곱 집, 칠십칠. 그럼 이제 흑이 이 한 점을 이제 씌워서 잡아야 되겠죠, 요렇게. 잡으면 굉장히 미세한 바둑입니다. 생각지도 않았던 이제 중앙에서 흑이 좀 집이 생겼고요. 또 어, 거기까지 아주 적극적으로 조금이라도 더 크게 먹겠다 이거죠. 뭐 저거는 거의 소위 말하는 이제 놀부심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는데, <clears throat> 예, 백이 딱 턱에다가 둬서 백 한 점을 최대한 압박을 했습니다. 흑이 막았고요. 음, 찌르고, 예, 일단 그러면 뭐 흑은 막아야죠. 아, 그 묘수가 있습니까? 코붙임의 묘수. 아, 저게 되면은 정말 이 바둑 뒤로 막았고, 오, 이거 어떻게 되는 거죠? 이게 수가 납니까? 뭔가 있는 것 같아요, 박정환. 붙이고 더블 콤비네이션 터지는 거 아닙니까, 이런 거? 요거 두면 요거 두고.
근데 요걸 둘 때 이제 이걸로 이렇게 두면은 흑이 딱 걸려들어요. 요거 단수 치면 단수 치고 이럴 때 밀어가지고요. 아, 근데 박정환 구단 이제 이렇게 젖히니까 판팅위 선수가 뒤로 받았는데 저기 무조건 수가 난다는 거군요. 박정환 구단 이제 조심스럽게 이제 응수타진을 한번 해봤는데, 음, 근데 이거는 이 정도면 뭐 그냥 질 것 같은데 이게 그냥, 아, 박정환 구단이 이렇게 둔수로는 돌리는 게 좀 더 이득인데요. 이게 확실히. 어, 이거 왜 이러죠, 박정환 구단? 아, 근데 요거를 두면은 이렇게 이제 단수를 칠, 칠까봐 박정환 구단이 안 둔 것 같네요. 자, 이거 두고 이렇게 되면은, 아니, 여기서 결정타를 날릴 수 있었는데, 어, 이거 뒀으면 거의 수가 났거든요. 아까? 이걸 끊으면은, 예, 흑이 굉장히 위험했는데, 아, 이거는 좀, 뭔가, 예, 좀 손해를 본 것 같습니다. 이게 몇 집 안 돼요. 작아요. 밀고, 막았고, 어, 이거는 정말 미세한 바둑인데, 이거는 뭐 거의 뭐 반집 승부? 이런 분위기입니다. 어, 박정환 구단 흔들리나요? 일단 입구자 두고 젖혔고요. 막으니까 늘고 요렇게 두었습니다. 아, 이렇게 돼서 이렇게 중앙에 흑이 크-, 너무 집이 많이 났어요. 아까 제가 중앙에 지금 백이 두텁다고 했는데 흑이 여섯 집이 생기고, 이건 뭐 일곱, 여덟, 아홉, 열다섯 집이 생겼거든요, 지금. 근데 백이 불어난 데가 없, 없습니다. 야, 이거는 완전히 역전인데요. 아, 박정환 구단. 아, 결국 이 장면에서 박정환 구단이, 예, 기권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 바둑은, 예, 판팅위 선수의 이제 기원 막바둑, 예, 야, 기원 막바둑의 박정환 구단, 예, 이거 좀 당황했나요? 가볍, 일단 이 석점을 잡을 때까지 분위기는 분명히 박정환 구단이 엄청 좋았는데 너무 쉽게 둔 것 같아요. 여기가 너무 크게 났어요. 이게, 아니, 솔직히 여기까지는 라인을 이해를 하는데 이거랑 이거는 살짝 좀 시-, 심했죠. 그래서 이제 이 바둑이 뭐 판팅위 선수의 승리로 결 끝나게 되었습니다.